배신하리라. 너희 중에 나를 다 떠나리라. 배신과 떠난다는 말을 어떻게 표현할까요? 아마도 팔아버린다, 배신한다, 가룟유다를 생각하는 거하고 예수님을 떠나버리는 거하고 뭐가 다르죠? 사실은 똑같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가룟유다를 굉장히 욕하고 나무랍니다. 그러나 그는 스스로 자살해서 돌아올 길이 없어요. 그래서 자살하지 말라는 겁니다. 자살하지 않으면 기회가 주어져요. 회개할 수 있는 기회도 주어지고 회복할 수 있는 기회도 주어집니다. 인류는 이런 기회가 있기 때문에 희망인 것입니다. 근데 가룟유다는 사실 다른 제자들과 방부를 한 거예요. 예수님을 팔아버린 건 사실이에요. 그러나 그가 회개하고 돌아왔다면 어차피 주님은 그 길 가시는 거고 다시 돌아올 수도 있었습니다. 가룟유다는 예수님을 팔아보시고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음을 그는 알았습니다. 로마의 백부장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다라고 마가복음 끝장에 보면 표현되고 있어요. 그 누구도 고백하지 않은 이 고백을 이방인 로마 백부장이 그렇게 얘기했다는 이 사실을 보면서 충격을 던져주고 있고, 가룟유다도 예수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기까지는 죽여서 팔아버리고 나만이라도 잘 살겠다 하는데 결국 예수께 십자가에 죽으시고 운명하시면서 하늘이 천둥치고 번개치고 비가 내려오면서 비로소 그가 눈이 뜨게 됩니다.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구나라고 깨닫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룟유다는 회개치 아니하고 가서 자살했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악한 자의 3.4%에 해당되는 불행한 존재로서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차라리 저는 태어나지 않았으면 그에게 더 좋았을 텐데 란 가정법을 쓰게 됩니다. 그럴 수밖에 없었다는 것 인정합니다. 불의의 병기로 쓰임받을 수밖에 없다는 것도 인정합니다. 그러나 안타까워하는 주님의 모습을 여러분 보십니까? 안타까워하는 주님. 그래, 너는 잘못했으니 가서 지옥이나 받아서 지옥이나 떨어져 버리라. 이게 아니라 결국 자기를 팔아서 돈을 받고 팔아버린 가룟유다. 안타까워합니다. 그 일을 할 수밖에 없는 필요 악으로 존재했지만, 악은 악이지만 그 개인에게는, 그 한 개인에게는 불행이었구나. 안타까워하는 주님의 모습을 여러분들은 보셔야만 합니다. 그래서 주님이 위대하신 겁니다. 자기를 팔아버리고 배신했던 제자, 괘씸해서 사실 다시는 내가 너를 버리지 않겠다라고 세상 앞에서 얘기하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를 불쌍히 여기는 마음. 그리고 다 베드로가 왔을 때도 그래요. 그 사람은 어떻게 됐나요? 따지지 말고 묻지도 말고 네 일이나 잘해. 오늘 베드로를 책망하시는 주님이에요. 네 일이나 잘해. 지금 그가 지옥에 간 이 슬픔의 현장 속에서 나는